드리게 됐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오늘도 찍을까 말까 또 고민을 했어요. <laughs> 매주마다 요즘은 이제 주말마다 막 이렇게 제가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, 원래는 얼굴도 깠었고, 뭐 이제 평일에도 꾸준히 올리려고 했었는데, 이제 상황이 바뀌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었고요. 최소한 그래도 이제 제가 꾸준히 하는 모습을 저 스스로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도 뭐 특별히 누군가한테 보여준다라기보다는 저 스스로한테의 약속으로 키게 됐어요. 그리고 저도 계속적으로 연습을 하려고 하고 있고, 이렇게 뭔가 방송을 해보는 연습들, 그리고 이게 작지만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한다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사람들마다 앞으로 생각하는 꿈이 있을 거고 해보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, 저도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는 해요. 근데 지금 그런 실력적이나 아니면 타고난 재능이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무언가를 저는 하는 사람이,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긴다? 이긴다라기보다는 해볼 수 있다? 저는 그게 되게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해보고 싶은 거를 하려면 뭐 그림도 그럴 수도 있고, 그림도 사실 엄청 재능 있는 사람들도 있고 엄청 잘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걸 직업으로 꾸준히 하는 사람은 저는 약간 근성, 그리고 꾸준함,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그런 것들을 보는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이 잘할 수 있겠다, 재능이 있겠다. 거기에서 제일 큰 게 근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꾸준함. 저는 사실 뭐 근성이 그렇게 높은 사람들도 아니고 꾸준함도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답을 조금 알다 보니까 해보고 싶은 거예요. 그 답을 아니까. 그 답에 대해서 이제 좀, 아, 내가 최소한 이거라도 놓지 않아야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<laughs> 킬까 말까, 킬까 말까 고민하다가 키게 됐어요. 그래서 꼭 해보고 싶으신 게 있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막 엄청 대단한 사람이 저는 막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평범하지만 그냥 어, 꾸준하고 내가 해보고 싶은 것들 조금씩 가까워지고, 그리고 대단한 일들이 사실 아니잖아요. <laughs> 세상에서 저는 막 대단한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. 막 내가 지금 막 천재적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 다 평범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냥 쌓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대단한 일 아니지만 하루 하나, 뭐 책 한 장, 아니면 뭐 노래 한 번, 아니면 글쓰기 한 번, 아니면 대화 한 번, 그런 것들 대단한 거 아니지만 할 수 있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대단한 거 아니지만 <laughs> 오늘 한번 올리고 또 다음 주에 보게 될지 아니면 또 다시 뭐 평일에 볼 수도 있고요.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오늘 시작을 잠깐 낙서나 그림 같은 걸 좀 찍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. 소소하지만 본인이 결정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서 자존감을 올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